네, 오늘은 우리 다섯 번째 만남이죠. 다섯 번째 만남인데요. 아, 오늘 제목입니다. 오늘 제목은 음, 정시기도, 정시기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찾아서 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다니엘 육 장 십 절, 구약성경 백이십사 페이지, 아, 천이백사십이 페이지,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이 페이지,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정시기도 하면 가장 떠오르는 렘넌트가 있다면 성경 속에 다니엘이겠죠. 다니엘. 오늘 다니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시기도, 다니엘이 누렸던 정시기도가 무엇인지 렘넌트들과 나눌 텐데요. 먼저 기도의 규모, 정시기도는요, 기도의 규모를 갖추는데 너무 필요한 아, 그런 이제 어, 기도인데요. 어, 그러면 전, 정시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부터 좀 알아야 되겠죠. 전도는요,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모든 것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전도는 총체적인 축복이에요. 모든 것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디모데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대요. 하나님 최고의 관심이 전도에 있습니다. 근데 이 전도는요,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래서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시죠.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 전도는 총체적인 축복인데 이 총체적인 축복을 누리는 것이 뭐냐? 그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모든 것이에요. 기도는 총체적인 축복을 누리는 모든 것이에요. 골로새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되는데 그 안이 어디냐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거든요. 기도가 뭐죠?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게 기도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마어마한 축복이 우리에게 따라오게 되는데 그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뭐냐? 전도. 전도 속에 총체적인 축복이 다 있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은요, 기도하지 않는 것이 편한 체질이에요. 정말 전도사님을 봐도 그래요. 아, 저도 아, 기도하는 게 참 체질이 안 돼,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기도는 하는데 그게 아직까지는 막 행복하고 뭐 행복하지 않은, 행복할 때도 있지만 기도하면 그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행복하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체질이 안 돼요. 이걸 변화시켜야 되거든요. 전도사님 예전에는 기도가 뭔지 사실 몰랐어요. 기도 뭐 기도가 뭐냐, 뭐 비는 거냐, 비, 기도가 뭐냐, 뭐 기도는 뭐 아, 막 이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가지고 나의 어떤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기도 전혀 몰랐던 거죠. 그리고 기도가 안 됐고, 기도보다는 노는 게 좋고, 기도보다는 자는 게 좋고, 기도보다는 게임방 가는 게 좋고, 기도보다는 사람들과 얘기하는 게 좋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걸 예수님도 알고 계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기도하기 위해서 저 조금 이제 제자들을 제자들을 보고 기도하라 하고는 예수님은 조금 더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근데 내려와 보니까 모두가 자고 있어요. 기도하지 않는 거 체질이 안 돼 있으니까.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해요? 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 예수님도 알고, 하나님도 알고 계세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 짧은 시간이라도 괜찮으니까 정시기도하라는 거예요. 정시기도는 뭐냐면요, 기도 규모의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기도가 체질되어지는 중요한 기초가 정시기도입니다. 정시기도가 안 되는 사람은 다른 기도 사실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전도사님도 정시기도 안 될 때는 다른 기도는 뭐 꿈도 못 꿨죠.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오늘 말씀이 나온 건데요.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전에 하던 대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체질이 되었다는 거죠. 다니엘은 기도가, 정식 기도가 체질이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식 기도잖아요. 그것도 늘 전에 하던 대로. 이때가 이제 다니엘이 조서에 도장이 찍혔거든요. 누구든지 다른 신을 위해 기도하고 숭배하면 죽일 것이다라고 조서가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이미 알고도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위기 때만 기도한 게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 그러면서 어떻게 기도했죠? 감사하면서. 기도의 규모 중에 가장 중요한 아, 이제 키가 되는 게, 기초가 되는 것이 정시기도입니다. 아, 정시기도의 의미를 잠깐 볼 텐데요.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이 기도, 정시기도죠. 말 그대로 정시니까. 아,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다니엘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라고 했어요. 그죠? 시간을 정해, 정했기 전에 뭐 장소를 정했죠, 벌써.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고, 구체적입니다. 여러분, 정시기도는 진짜 구체적이어야 돼요. 이 다니엘이 구체적으로 자기 집에서 윗방에, 자기 집에서 아무 때나 기도한 게 아니라, 아무 데서나 기도한 게 아니라 자기 집에서도 기도하는 방이 있었다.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뭐가 있었죠? 목표가 있었다. 기도할 때 기도에 그냥 기도한 목표가 있었다. 그래서 창문을 열었대요. 무슨 말이죠? 행함을, 뭔가 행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행했다는 거예요. 기도하기 위해서는요, 뭔가 움직여야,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정말 구체적이에요. 감사하면서. 예, 정시기도가 뭐냐? 정시기도 시간 중심으로 삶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게 정시기도의 의미입니다. 삶의 루틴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중심으로. 삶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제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십삼 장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아, 이 기도, 정시 기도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죠. 베드로와 요한이요. 이 제구 시라는 말은 세 시거든요. 그러니까 세 시에 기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어디 갔죠? 성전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모든 스케줄의 가장 중요한 이제 이 중심이 정시기도였다라는 거예요. 그게 정시기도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정시기도의 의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뭐, 내 삶의 모든 삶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나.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기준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집중.
그리고 정시 기도의 의미가 뭐냐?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인 거룩한 산 제물, 이 말은 삶 그 자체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죠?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정시기도입니다. 왜냐? 정시기도를 기준 삼아서 모든 일정을 이제 이제 어, 잡기 때문에. 그죠? 정시기도 시간이 세 시라, 세 시에는 약속 안 잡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과 약속의 시간인 거예요. 나 그런, 그러니까 전체 오늘 하루의 전체의 삶을 기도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으로 딱 기준을 딱 정하는 거예요. 그 정시기도의 의미입니다. 예, 정시기도는 모든 영적 시스템의 기본입니다. 영적 시스템이라는 단어를 우리 렘넌트 너무 많이 듣잖아요. 강단에서 듣고 훈련 때도 듣고 뭐 유목사님 어? 렘넌트 대회나 뭐 이런 큰 대회 때도 듣고 많이 듣잖아요. 근데 영적 시스템의 기본이 뭐냐? 정시기도. 두 번째, 그러면 정시기도의 성경적 근거를 잠깐 보도록 할 텐데요. 아브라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 아브라함은 장막에서 살았어요. 왜죠? 장막에 지, 집을 짓고 산 게 아니에요. 장막을 지어 살았어요. 나그네 인생이기 때문에. 또 정시 기도를 기도를 했다면 제단을 쌓았다 그 말이거든요. 마므레 상수리 수풀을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 이 어, 아브라함의 일생을 쭉 보면요, 가는 곳마다 뭐가 남겨졌냐? 제단이 남겨져 있어요. 제단이. 그 말이 무슨 말이죠? 기도의 흔적, 예배의 흔적이 남아있었더라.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아브라함 많은 불신, 불신앙도 많이 하고 많이 했지만 그때마다 아브라함은 예배의 단을 쌓고 기도의 단을 쌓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예배의 흔적, 기도의 흔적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어, 정시기도라고 했을 때 시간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하루 일곱 번 시간을 정하여 찬양했어요. 누가요? 다윗이. 다윗은요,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사 절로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였다. 다윗은 시와 찬양으로 기도 속에 깊이 들어갔던 사람이죠. 다윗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다윗이 어느 정도 그 삶을 하나님께 드렸냐? 하루 일곱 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해 향한 그 시간, 정시기도의 시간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세 번 하기도 참 어려운데 이 다윗은요 일곱 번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은 언제 일곱 번 했냐? 양칠 때, 양을 치면서. 여러분, 양을 치는 거 쉬운 것 같아 보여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렘넌트들 공부가 많이 어렵죠. 학, 학교 생활 많이 어렵잖아요. 공부하는 거, 또 학원도 가야 되고 사실 시간이 많이 쫓기는 것 같아요. 근데요, 여러분, 그 삶을 기도, 얼마나 기도하면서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그 바쁜 삶을. 아, 정시기도 한 번도 안 한다. 그럼 그 삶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럼 그 공부, 여러분들이 인정 그 현장, 사실 하나님과 상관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데요. 그냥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 지혜로 공부하겠다라는 거죠. 정시기도 한 번도 안 한다. 그 말은. 하루 세 번 시간을 정하여 전에 하던 대로 감사하며 기도했던 다니엘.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전에 다니엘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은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너무 구체적이죠. 입이 아프니까 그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창문 열고 전에 하던 대로 감사하며, 다니엘이 정말 정시기도의 어떤 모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성전에서 정시기도 시간을 가졌던 베드로와 요한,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어요. 매일 성전에 올라가서 제구 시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사도행 십삼 장 아닙니다. 삼 장입니다. 제가 지금 잘못 적었는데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가장 먼저 기도할 것을 찾았던 바울입니다. 바울은요, 전도자잖아요. 최고의 전도자예요. 근데 바울은요, 가는 곳마다 전도하는, 저, 먼저 전도한 게 아니에요. 바울은요, 가는 곳마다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 기도처를 찾았어요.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 안식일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또 기도하고 바닥에 무릎을 꿇고 또 기도하고 가는 곳마다 그랬다니. 전도를 먼저 한 게 아니에요. 기도했다라는. 이게 오늘 말씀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뭐 전도가 모든 총체적인 축복인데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뭐냐? 전도라는 거예요. 아니, 기도라는 거. 미안합니다. 기도라는 거예요. 정, 그것도 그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뭐 가장 기초적으로 뭐가 정시기도가 된다. 그러면 정시기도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정시기도 하기 위해서는요, 기도 제목이 있어야 돼요. 제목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제목이 없으면 기도 안 돼요. 기도할 수가 없어요. 아, 제목이 없는데. 그래서 이 기도 제목을 정하는 거예요.
복음 누리는 기도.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자녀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왕 되신 그리스도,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십니다. 복음 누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렘넌트로 부르시고 전도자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생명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숨 쉴 수 있는 거 하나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기도. 신분을 확인하고 권세를 사용하는 그런 기도, 그런 제목을 정하는, 신분을 확인하는, 하나님, 아, 나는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 자녀구나. 그리고 권세, 하나님 나에게 어마어마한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고 그거 사용하는 것이 기도거든요. 제목을 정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얘기했죠. 평생 언약을 붙잡고 주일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성령 충만과 오력을 위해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위해서, 또 교육자들을 위해서, 목사님과 교육자들을 위해서, 세계복음화 전도 제자들을 위해서, 일천만 전도 제자가 세워지도록, 나의 현장을 위해서, 또 개인 기도 제목들이 있으면 기도 제목, 요즘 기말 고사를 준비하고 있고 또 고삼 우리 렘넌트들은 입시를 준비하고 있, 있을 텐데 또 어, 중간고사 기간인데 그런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제목을 정해야 돼요. 그리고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기다, 아, 시간을 어떻게 정, 정하냐? 가장 바쁜 시간을 정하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바쁘죠? 시간이 바쁘잖아요. 바쁘게 시간이 가는데 그 시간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뭔가 열심히 하는 게 이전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가장 바쁜 시간에 한번 해보세요. 아니 기도 뭐 그냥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죠? 기도 굳이 굳이 무릎을 꿇고 이럴 필요 없어요. 기도는 서서도 가능해요. 눈 뜨고도 가능해요. 뭐 일하면서도 가능해요. 바쁠 때 기도하세요, 여러분. 바쁘다는 말은 시간이 바쁘다 그 말도 되지만 어려울 때 있잖아요. 정말 해보세요. 시간을 정해보세요. 여러분 진짜 하루 시간에 얼마 어, 언제가 가장 바쁩니까? 그 시간에 한번 정시기도 일 분만이라도, 정시기도 막 십 분, 오십 분 하라 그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가장 편한 시간에. 전사님은 아침에, 밤에 편하거든요. 그때 하는 겁니다. 아침과 밤에 해도 돼요. 그리고 가장 이른 시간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새벽에 도우리로다 했거든요, 하나님. 그리고 가장 늦은 시간에. 사실 이것은요, 이 요 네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건 삶의 루틴이에요. 바쁘잖아요, 삶 속에서. 근데 그 중에 가장 편한 시간이 있다라니까. 내 쉴, 쉴 수 있는 시간이 하루를 지나는 가운데 쉬는 시간이 분명히 있다니까. 그 시간에. 그리고 가장 이른 시간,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가장 늦은, 자기 전에.
요걸 하나님께 드리는 거. 삶에. 그래서 그걸 보고 삶에, 예? 삶을 드리는 기도라고 하죠. 그래서 장소를 정하는 겁니다. 좋다면, 된다면, 가능하다면 장소를 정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것은 성전입니다. 성전. 왜냐하면 조용한 장소여야 되거든요. 그죠? 정시기도를 정할 때 집중할 수 있는 이걸 영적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조용한 장소가 주, 조, 좋아요. 간단간단하게 할 때는 장소가 필요 없어요. 근데 좀 깊이 하나님과 정시기도를 나누고 싶다. 그러면 분명히 장소를 정해야 돼요. 그에 누구에게 영향받지 않도록. 그죠? 누구에게 이제 영향받지 않도록 정해, 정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좋은 장소는 성전이거든요. 예수님, 예수님이 인용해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셨는데 무슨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을 인용하셨거든요. 이게 보면 내 집은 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하는 성전이거든요. 그래서 성전에 기도하니까 가장 좋아요. 장소를 정해서. 나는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참 그런 렘넌트 있었는데 너무 진짜 아직도 기억해요. 그냥 학교 끝나고 나가지고 오는 거예요. 성전에 오는 거예요. 성전에 와서 한 십 분 정도, 길게도 아니에요. 한 십 분 정도 기도하다 가는 거예요. 그 아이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받는 걸 많이 봤어요. 에, 승리하길 바라고요. 분량을 정해라. 일 분도 괜찮아요. 이 분도 괜찮고 삼 분도, 사 분도 괜찮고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일 분이 나중에는 십오 분이 되고 백오십 분이 되고 크게 한 시간 그거 되는 겁니다. 정, 시간을 정하는 이유는 지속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한 번에 뭐 십, 십오 분 기도하겠다라고 정해버리면 못해요. 그래서 가장 처음에는 일 분, 일 분만 해도 돼요. 일 분만. 일 분만. 그냥 더 쉽게는 그냥 눈 떴다가 감아도 돼. 정식 기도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그게 지속이 돼요. 그리고 규례를 가지는 겁니다. 어, 성경 읽는 것도 괜찮습니다. 메시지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묵상하는 것도 괜찮고요. 찬양 듣는 것도 괜찮아요. 시를 내가 쓰는 게 좋아한다. 시, 시를 쓰세요. 전사님이 요즘 이제 이 어, 사진을 만들어요. 말씀을 가지고 사진 하나를 선택해 가지고 거기다가 말씀을 이제 이 인터넷으로 어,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말씀을 기록하는 거예요. 인, 뭐 타자로 손으로 쓰는 게 아니고 해가지고 묵상하는 거예요. 참 좋아요. 시를 쓰기도 괜찮고요. 고백문을 쓰는 것도 괜찮고 선포문 쓰는 것도 괜찮아요. 어떤 것도 괜찮아요. 메모하세요. 그게 작품이 되거든요. 이런 규례를 가지는 규례를. 내가 정시기도할 때 무엇을 할 것이다. 그것도 좋다는 거예요.
성경 읽는 거, 메시지 듣는 것도 묵상하는 거 사실 기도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작품이 되도록. 그리고 그러면 결론입니다. 그러면 결론인데요. 정시 기도의 결과가 그러면 어떠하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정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분명한 나라가 임해요. 그리고 현장 영적 분위기가 변화됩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돼 있죠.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얘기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씀, 무슨 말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언제 어떻게 임하냐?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해서 보좌의 능력으로 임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기도할 때 이루어져요. 이루어진다. 하나님 나라 언제 임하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에 임할, 임하는 것은 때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그게 정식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만남의 축복으로 기도할 팀을 만나게 됩니다. 나 혼자 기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정시 기도를 하게 되면요. 내가 학교에서 기도, 정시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렘넌트는 그래요. 제가 아는 렘넌트는 그냥 학교에서 짧게 그냥 한 이 분, 삼 분, 길게는 오 분 그냥 어디 저 시간을, 어, 그 시간을 정해가지고 어떤 아, 이제 장소를 정했겠죠. 거기 가서 기도한 거예요. 근데 어떤 아이가 본 거예요. 그걸. 맨날 거기 가는 거예요. 맨날 그 시간에. 그러니까 이상하다 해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어, 어디 가냐. 그러니까 아, 나 전, 정시 기도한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도 예수 믿는 친구, 교회 다니는 친구인 거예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두 사람, 두 사람이 세 사람이 되고, 어, 그리고 기도하다가 저보고 이제 와서, 어, 이제 복음 전해달라고 했는데, 어쨌든 코로나가 좀 터지는 가운데 안 됐고, 그래서 네가 해라, 네가, 네가 인도해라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얘기했는데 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통해 현장이 변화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현장이 변화되는 걸 여러분 분명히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 분명히 보게 돼요. 정시기도, 학교 현장 가장 중요한 건 렘넌트들이 학교는 가잖아. 학교 현장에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학교 현장이 변화되는 걸 보게 된다. 그걸 보고 증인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오늘 어, 반드시 기억할 게 있는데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근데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진리를 아는데 이루기를 원하신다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님 절대 계획입니다. 이 하나님 절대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위해, 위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뭐냐? 전도입니다. 구원은 전도 외에는 구원 받을 수가 없잖아요. 전도해야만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나도 전도 받아가지고 구원 받았거든요.
전도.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 전도하니 내가 이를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럼 전도가 뭐죠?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잖아요. 디도, 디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다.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이, 복음이 뭐죠? 말씀이에요, 말씀. 성경에 하나님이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설명하시잖아요. 그래서 말씀 정하는 거예요. 원래 그 말씀을, 그 복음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 하나님의, 그러면 이, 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전도인데, 그게 하나님의 목표인데, 그럼 이걸, 이걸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뭐죠? 기도라는 거예요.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이는 힘으로 되지 않 능력으로 되지 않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는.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에 말씀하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거예요. 그래서 전도 이전에 렘넌트는 뭘 해야 되냐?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정리되면 나머지 응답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렘넌트들 어떤 꿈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방향을 지금, 어떤 이제 학교를, 어, 또 어떤 대학교를, 또 어떤 고등학교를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 이전에요, 말씀, 기도, 전도가 정리되면요, 하나님이 렘넌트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렘넌트에 딱 맞는, 렘넌트들이 꼭 필요한 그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응답은 따라오는 거예요. 언제요? 말씀, 기도가 딱 정리되면요. 그 말씀, 기도, 전도가 정리되면요, 정시기도 어렵지 않아요. 쉬워, 쉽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사 절에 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 속에 건강이 있고요, 경제가 있고요, 공부가 있고요, 지혜가 있고요. 그 안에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 정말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정리되어져서 정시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정시 기도를 누리는 은혜가 렘넌트 꼭 있게 되기를 이 말씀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